이 얘기가 얼마나 개소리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야, 너 도둑놈이지? 아니요. 도둑놈이 아닌 걸 증명해봐. 네? 어떡해요? 증명해봐. 못해? 그럼 넌 도둑놈이야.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성인지예산 삼십사조 구천억 이야기입니다. 자, 성인지. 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나온 지도 얼마 안 된 말이에요. 예. 성을 인지한다. 나는 성을 인지할 수는 있죠. 얘가 남자고 얘가 여자고. 뭐 가끔 가다 이게 남잔지 여잔지 잘 헷갈리는 여자들이 있긴 합니다만, 예. 그게 성인지 아닌가요? 아무튼 이 성인지 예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삼십사조 구천삼백십일억 원. 와, 엄청난 돈입니다. 자, 먼저 이 이야기 하기 전에 예, 정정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민양의 봉사활동 비용 지급 서류가 나왔다라는 건 잘못된 정보였습니다. 그 비용 지급 서류는 정경심 교수가 영어 교재를 만들 때 이 조민양이 도와줘서 동양대 총장 최성해가 이 비용을 지급했었던 사안이라고 합니다. 표창장 사안과 별개의 사안이다. 잘못된 정보를 전달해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고양이 뉴스님이 바로 정정을 하셨더라고요. 예. 저도 앞으로 좀 더 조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성인지 예산. 커뮤니티 엠엘비 파크의 유저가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금 감안하고 들어보셔야 되는데 충분히 들어볼만하다, 들여다볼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얼마 전에 윤미향 씨가 권인숙, 진선미, 남인숙 의원 등이 성인지 교육 지원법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의 문제점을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이쪽 분야에 세금을 얼마나 쓰는지 일단 성인지 예산의 규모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성인지 예산 현황인데요. 전체 예산 규모는 삼십일조 칠천억 원에서 삼십사조 구천삼백십일억 원 이렇게 증가를 했어요. 엄청난 돈이 이 성인지 예산이라는 이름으로 책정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팩트예요. 자, 뭐가 됐든 간에 성인지 교육이라는 것, 국민들을 가르치고 계몽하는데 이렇게 많은 비용을 들인다라는 건 정상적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진보 보수 이런 영역이 아니라는 거죠. 이 성인지 예산으로 어떤 일들을 하느냐 보면 교육부에서는 대학 내 양성평등 확산 및 성희롱, 폭력 근절 지원, 법무부에서는 성범죄 등 사회적 약자 대상 범죄 단속, 교정 교화, 치료감호자 수용 관리, 국방부에서는 보건복지 지원, 양성평등 담당관 활동, 성인지 교육, 성인지력 향상, 대외 위탁 교육, 성고충 전문 상담관 운영, 행안부, 몰래카메라 범죄 방지를 위한 정밀 복합 탐지기 개발, 고용노동부, 고용평등 환경 개선 지원, 뭐 요런 사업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성가족부, 여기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사업을 성인지 예산으로 쓰고 있습니다. 특히나 주목해봐야 되는 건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지원, 이 부분입니다. 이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양평원이라고 부르는데 여기가 뭐하는 곳이냐? 일단 좀 보죠. 잠재적 가해자의 시민적 의무, 이런 교육을 합니다. 잠재적 가해자. 이 페미들은 말이죠, 남성을 잠재적 범죄자로 딱 규정짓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양성평등교육진흥원, 양평원이라는 걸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는데 여기에 백억 원, 이게 책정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짓을 하는데 백억 원씩이나 들어간다고요? 자, 그렇다면 양평원은 이 백억 원이라는 돈을 어디에 쓰고 있을까요? 오십억 원은 인건비, 오십억 원은 사업비로 사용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 양평원에서 지원하는 단체들이에요. 구미시 여친소 소리, 여성문화네트워크, 한국여성단체협의회, 한국여성변호사회, 대부분 여성단체에 돈을 쓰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양평원이 하는 일은 또 있습니다. 웹툰 검열. 자, 웹툰을 보면서 이게 남녀 차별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면 바로 지적하고 수정 들어가게 하는. 자, 여기에도 엄청난 인력이 투입이 돼요. 그러니까 만화 보는 게 일이야. 보면서 자기들이 불편한 게 나오면 어? 이거 나 불편하네? 그러면 바로 네이버 다음에 신고 때리고 작가들이 수정하게 만드는, 진짜 미개하고 쓸모없는 짓을 하는 곳이 바로 양평원 사업이라는 겁니다. 자, 양평원에서 하는 교육, 여기서 얘기하는 성인지 교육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다라는 대표적 사례. 좋은 남성임을 입증하라. 자, 나쁘지 않은 사람이란 걸 증명할게. 나는 나쁜 남성과는 달라. 이런 걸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 페미들의 생각, 그리고 지금 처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건데? 이러니까 펜스룰이 나오는 거잖아요. 뭔 증명을 해? 이 얘기가 얼마나 개소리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야, 너 도둑놈이지? 아니요. 도둑놈이 아닌 걸 증명해봐. 네? 어떡해요? 증명해봐. 못해? 그럼 넌 도둑놈이야. 이 개소리와 이 개소리가 무슨 차이가 있나요? 이런 데다가 백억 원이라는 예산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윤미향 의원이 발의한 성인지 교육지원법, 여기에 권인숙, 진선미, 남인숙 의원이 참석을 했다. 야, 제가 말씀드렸죠. 이 민주당 페미 삼 대장들이거든요. 여기에 윤미향까지 가세를 하네요. 자, 윤미향 의원이 참 많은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 양반이 좋은 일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위안부 할머니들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일본의 만행을 알리기 위해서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신 분인 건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억울한 음해를 받았었던 것도 맞습니다. 검찰에서 다 들고 갔었죠? 하나도 기소된 것이 없습니다. 그 당시 분위기를 봐서는 윤미향이 횡령을 했거나 할머니들을 동원해서 뭔가 부를 축적했다면 아마 갈기갈기 찢어졌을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저는 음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페미 쪽으로 간다면 이쪽은 두둔해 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뭔지 정확하게 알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제 페미는 돈의 영역으로 넘어간 지 오래됐습니다. 이 페미들은 진정한 남녀 평등 세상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 그런 세상이 오면 자기들 돈줄이 떨어지거든요. 여성으로 살기에 불합리한 사회다. 여성은 약자다. 우리는 피해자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어야만 이런 예산이 하늘에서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지들끼리 헤쳐먹고 지져먹고 볶아먹을 수가 있는 거죠. 페미들에겐 죽을 때까지 여성이 대접받는 사회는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이건 뭐랑 똑같으냐면 예수님이 진짜 재림하면 안 되는 목사들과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실제 정말로 재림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목사들은 돈줄이 떨어지거든요. 예수님의 재림을 가장 반기지 않을 사람들은 목사들이다. 이런 얘기가 있죠. 진정한 남녀평등의 사회가 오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것은 페미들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역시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그냥 페미로 물들어서 답이 안 나오는 집단이구나. 이런 결론이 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페미는 진보 보수 양쪽 모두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 성인지 예산의 추이를 한번 볼까요? 이천십 년 칠 점 삼 조, 이천십일 년 십 점 이 조, 이천십이 년 십 점 칠 조, 이천십삼 년 십이 점 구 조, 이천십사 년 이십이 점 사 조. 이때 갑자기 뽕 올라갑니다.
그리고는 이천십팔 년 삼십사 점 사조를 찍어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이 성인지 예산이 두 배치기 이상 갑자기 치솟습니다. 그렇게 삼십사조를 한번 찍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십오 점 육조, 삼십일 점 칠조, 삼십사 점 구조 이렇게 서서히 또 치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페미 정책 때문에 문재인 정부를 싫어하고 민주당을 싫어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국민의힘을 지지한다. 이것도 약간 안 맞죠. 페미로부터 자유로운 정치 세력은 없다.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자, 페미 정책을 싫어하는 많은 분들, 지금부터 어떤 정치 세력이 정말 페미와 손절하는지, 이 페미 정책을 정리해 나가는지 맑은 눈으로 바라봅시다. 어쩔 수 없어요. 국민의힘이라고 페미에게 자유로울까요? 아닙니다. 최근 들어 이준석이라든지 하태경 의원 정도가 이 페미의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하고 나섰지, 그 외 국회의원들 다들 페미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지금부터 같은 출발선이라고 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민주당의 페미 정책 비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못 바꾸면 정권 바뀔 수 있습니다. 페미 정책을 손절하는 정치 세력, 그쪽이 아마 좀 짭짤한 재미를 볼 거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페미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싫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국민의힘을 지지한다. 이건 좀 어폐가 있다. 저쪽도 페미는 마찬가지다. 물론 페미의 빌런급들은 민주당에 더 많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